전라북도가 가을 여행 주간을 맞아 관광객 오백오십만 명 유치를 목표로 다양한 여행 프로그램과 할인 혜택을 마련했습니다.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한 이천십칠 가을 여행 주간을 맞아 전라북도가 군산 근대 골목길 페스티벌 등 가족 단위 관광객을 위한 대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또한 고창 모양성제와 선운산, 순창 장류축제와 강천산 등 십여 개의 축제와 단풍 명소를 연계한 힐링 상품이 마련됐으며 열네 개 시군과 함께 문화공연이 있는 야간 볼거리, 각종 이벤트 등 특화 프로그램도 진행합니다.
우리 도에서는 전북 방문의 해를 맞아 가을 여행주간 힐링 대표 프로그램과 야간 볼거리, 즐길거리를 풍성하게 준비하여 더 많은 관광객이 전북을 방문할 것으로 기대합니다. 단풍 명소와 함께 가을의 정취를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.
전라북도는 가을 여행 주간 동안 템플스테이와 만 원으로 즐기는 시티투어, 야간 프로그램 등을 진행하고 공연, 숙박, 맛집 체험 등 일곱 개 분야 백세 개 업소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할 계획입니다.